덕후. 무언가에 깊게 열광하는 자. 그래서 삶의 행로를 바꾼 자. 우리는 덕후가 세상을 이롭게 한다고 믿습니다. 덕후들이 만드는 즐거운 유니버스. 덕후버스 두 번째 주제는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몸을 만들고 감동을 만들고 행복을 만드는 세 명의 덕후들 함께 만나볼까요? 가느다란 손목과 찰랑이는 긴 생머리. 이번 덕후는 남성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하는 청순가련 덕후인가요? 어머나, 아니 좀 전의 모습과 너무 다른데 대체 어떤 덕후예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테이너 김정화입니다.
반전 매력의 주인공은 수많은 피트니스 대회를 휩쓴 운동 덕후 김정화.
웨이트, 야구, 골프, 취미로 이제 격투기, 클라이밍, 웨이크, 서핑이라든지 보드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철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한테 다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다 담으실 수 있어요? <laughs> 네. 한 4개 정도 보여드릴까요? 4개 정도? 네, 알겠습니다.
몸매 관리를 위해 시작했다가 주변의 적극적인 권유로 피트니스 선수를 시작했다는데요. 그렇게 시작한 선수 생활이 어느덧 11년 차입니다.
첫 대회인데 제가 전국대회 2위를 했거든요. 2위를 하니까 왜 나 2위지? 승부욕이 또 이제 붙어가지고 계속 하게 되면서 이제 이 운동과 이 이제 선수 생활과 이 모든 것들이 다 매력을 제가 이제 느끼게 된 거죠.
타고난 승부욕 덕분에 남자들도 하기 어렵다는 자세도 척척. 매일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탄탄한 몸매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아이고, 보기만 해도 너무 힘든데 이제 좀 쉬었다가 하는 건가요?
너 운동 뭐해? 등? 같이 하자.
운동 덕후답게 아침부터 운동 열정이 대단합니다.
8, 10.
좀 레전드라고 평가할 만한.
아, 그쵸, 그쵸. 유명하죠. 김정화는 운동 덕후가 맞다.
웨이트로 가볍게 운동을 한 뒤 두 번째 운동을 하기 위해 체육관을 찾은 김정화 덕후. 이번에 보여줄 운동은 킥복싱이랍니다. 킥복싱은 희귀 난치병 환자를 돕는 자선 행사에 참여하면서 처음 접하게 됐다는데요. 그 이후로 킥복싱의 매력에 푹 빠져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이제 이벤트 경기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은 그래도 할 줄은 알아야 되니까 2달 정도 기초 체력 훈련하고 연습하고.
경기 결과는 어땠어요?
경기 결과는 3전 2승 1패.
첫 경기에서는 승리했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 크게 다쳐 몇 달 동안 병원에 입원했었다는데요. 아니 대체 얼마나 다친 거예요?
갈비뼈 2개 금 가고 광대뼈 다 금 가고 코 이거 내려앉고 거의 진짜 2달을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죠, 집에.
아픔을 딛고 일어난 덕후의 킥복싱 실력 한번 볼까요? 대결 상대는 왕년에 운동 좀 했다 하는 덕후 PD. 체급 차이부터 너무 나는데 이거 괜찮은 걸까요? 에이, 덕후 PD 일부러 져주는 거 아니죠? 아, 열심히 좀 해보세요, 열심히.
잘 먹는다.
아이고, 우리 덕후 PD 살려. 한 대도 제대로 못 때리고 결국 백기를 든 덕후 PD. 괜히 운동 덕후가 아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 너무 잘하신다.
아, 아니에요.
힘내세요, 덕후 PD.
그럼 오늘 이제 운동 끝났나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더 해야죠. 아직 남아있습니다. 또 하러 가시죠.
덕후의 세 번째 운동 스케줄은 야구입니다. 야구는 덕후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유니폼을 입은 모습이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그녀는 현재 연예인 야구단에서 활동하고 있답니다.
옹호해줘야지 상대팀한테 싸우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타석에 나가도 내가 하나라도 더 보고 살아나가야지만 내 동료들이 한 번이라도 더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항상 집중하고, 예, 타석에 임하면 돼요. 수비할 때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예, 서로.
오늘은 다른 팀과 시합이 있는 날인데요. 승리를 위해 뛰고 또 뛰는 그녀입니다. 아침부터 운동을 그리 하고도 지친 기색 하나 없는데요.
어? 정화 씨 왜 그래요? 어디 다친 거 아닌가요?
아픈 걸 알면서도 뛰면 안 된다, 몸 사려야 된다는 거 알면서 경기에 이렇게 들어가면 희한하게 이게 승부욕이 올라와요. 그냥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그냥 진짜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무릎 부상이 있어 치료를 받는 중이래요. 김정화 덕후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아휴, 못 말리는 운동 덕후 맞습니다. 점점 경기가 열기를 더해가자 아픈 것도 잊고 열심히 뛰는 덕후와 선수들. 하지만 아쉽게도 결과는 지고 말았네요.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경기에 졌으니까 이제 우리 팀 멤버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팀플레이 같은 거, 그리고 우리 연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더 열심히 해갖고 이제 이겨야죠.
그렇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시간들은 배신하지 않는 법. 경기가 끝난 후에도 자청의 특훈을 받는 덕후.
굉장한 덕후죠. 꼭 야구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에 마찬가지겠지만 되게 야구에 대해서 진심이다. 네, 너무 많이 느껴지는 선수예요. 굉장히 좋은 덕후죠. 영향력 있는 덕후고, 네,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는 정말로 팀에 정말 기여도 높고 필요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죠. 네.
처음 야구단에 들어왔을 때는 야구를 할 줄 몰라 벤치에만 앉아 있었다는데요. 꼭 잘해서 경기에 뛰고 싶다는 마음으로 1년 내내 훈련에 매진한 결과 이제는 팀에서 빠질 수 없는 에이스 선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줄 차례입니다. 덕후 검증을 위한 미션 들어갑니다.
홀레트에 세워진 배트를 세 번 안에 맞추기.
결코 가깝지 않은 거리인데 얇은 야구 배트를 맞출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시도 실패. 바로 두 번째 시도합니다. 과연 결과는? 이번에도 역시 실패.
두 번.
자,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온 신경을 집중해 공을 던져보는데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성공, 성공, 성공! 우와! 와, 이거 못 맞추면 우리가 지는 타임. 그래서 무조건 스트라이크 존에 넣어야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걸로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덕질의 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기 김정화 덕후, 오늘 운동 끝났죠? 이제 집에 가나요? 어머나, 여긴 또 어디예요? 아, 실내 클라이밍장. 대단합니다, 대단해. You win!
사실 도전하는 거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뭐 실패도 할 수 있고 뭐 성취도 할 수 있지만 실패를 할지언정 실망하지 말고 실패 또한 성공을 하기 위한 과정이니까 일단은 내가 목표로 한 것까지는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걸로.
삶은 자신을 찾는 일이 아니라 자신을 만드는 일이라 했습니다. 주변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워가는 삶. 그 끝에 남은 것이 성공이 아니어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도전하며 삶을 만들어가는 김정화 덕후를 응원합니다. 두 번째 덕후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 수상한 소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참 작업 중인 오늘의 덕후. 당신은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임 배우 백승환이라고 하고요. 인형극과 이 오브제 같은 다양한 기반으로 non-verbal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두 번째 만날 덕후는 마임 배우 백승환. 마임은 대사 없이 몸짓과 표정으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연극. 백승환 덕후는 벌써 16년차 마임 배우라고 합니다.
사실은 마임을 전공을 한 건 아니고요. 서울예술대학 실내디자인과를 졸업하였다가 어떻게 동아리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마임의 세계에 빠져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제 졸업하고 나서도 디자인을 안 하고 마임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상상한 것을 몸짓으로 표현해내고 관객들이 그것을 알아봐주고 좋아해줄 때 가장 행복하다는 백승환 덕후.
관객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좀 잘 보고 재밌게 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 인형극을 배워서 지금 인형이랑 마임이랑 같이 접목시켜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안고 있는 이 인형의 컨셉은 뭔가요?
이 친구는 약간 핸드폰 중독자라서 약간 눈을 되게 크게 만들었어요. 이제 약간 중독이라는 의미에서 입술이라든지 전체적인 색감을 보라색으로 제가 설정을 했고요. 핸드폰도 막 이렇게 저절로 움직일 거니까 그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손재주가 좋아 마임에 필요한 소품부터 의상까지 모두 직접 만들어 사용한다는 덕후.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연에 필요한 음악, 동영상까지 직접 제작한다는데요.
1분 홍보 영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두 번 정도 공연했던 거를 배운 걸 이용해가지고 그거를 약간 믹싱해가지고 한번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요.
덕후가 만든 홍보 영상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날 오후 안산 문화예술의 전당을 찾은 덕후. 이곳에는 어떤 일로 온 걸까요?
다음 달에 깔깔 연극제라는 축제가 있는데 그 연극제에서 어떻게 할 건지 컨셉 및 일정을 조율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네.
극장이 아닌 광장에서 공연될 깔깔 웃음 연극제. 연극제 성공을 위해 연극인들의 토론이 한창입니다. 잠깐, 덕후님, 우리 시청자들에게 마임에 대해 먼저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마임의 간단한 종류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덕후가 알려주는 네 가지 마임 함께 볼까요?
아무것도 없는 사물을 만지는 이것을 판토마임이라고 하고요. 꽃을 표현한다든가 우산으로 뭔가 꽃을 만든다든가 우산으로 뭔가 길을 만든다든가 약간 빨간 코에 하얀색 분장을 한 것을 광대, 클라운 마임이라고 합니다. 마임의 종류는 그렇게 여러 가지, 네 가지 종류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덕후 검증을 위한 미션 들어갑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우와, 정말 강아지와 함께 있는 것 같아요.
성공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덕후가 바쁘게 달려가는 곳은 춘천. 오늘 저녁에 특별한 공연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장거리 운전에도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너무 행복하고 지금 너무 좋고 계속 더 바빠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2년 동안 너무 쉬었기 때문에 그렇게 저장되어 있던 것들이 지금 약간 더 폭발하는 느낌이 들어요.
드디어 설레는 마음을 안고 공연장에 도착! 사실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인해 공연들이 취소되며 힘든 시간을 보냈던 백승환 덕후. 주변 동료들이 다른 일을 찾아 떠날 때도 관객들을 만날 날을 기다리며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왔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파트너와 멋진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약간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up down 주면서 그러니까 물결의 흐름처럼 나오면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 네. 이 친구는 제가 인형을 배울 때 그때 아카데미에서 만난 친구예요.
아, 승환이 형 그 이제 작품 이번에 좀 배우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됐고요. 용돈벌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공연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빈 객석에 관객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잘 실수 없이 안 다치게 잘 할 수 있도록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촬영 내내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그였지만 오랜만에 서는 무대라 그런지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요. 잘할 수 있어요. 덕후 파이팅! 드디어 시작된 공연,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잠시 함께 감상해볼까요?
이 작품 울타리는요, 마임이랑 인형극을 결합해서 만든 non-verbal 공연이고요. 가족의 중독에 관한 이야기고 또 소통에 관한 그러한 non-verbal 퍼포먼스 이야기입니다.
중독으로 소통이 단절된 모습을 아주 실감나게 연기하는 백승환 덕후. 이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이 있느냐고 묻는 덕후의 연기. 와, 정말 감동적인데요. 열정적인 덕후의 연기와 함께 웃고 우는 관객들의 반응이 더해져 점차 공연이 완성되어 갑니다. 그렇게 큰 환호 속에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어려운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집중해가지고 어린 친구들 이렇게 봐주는 것 자체가 저 나름대로는 되게 감동이었고 끝까지 박수 쳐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형님은 마임 덕후가 맞을까요?
예. 덕후보다는 사랑하지 않을까요?
하나도 안 멋있어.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백승환 덕후가 덕후버스를 위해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다는데요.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덕후들, 이 시간에도 각자의 꿈을 위해 굽이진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덕후버스는 세상 모든 덕후들이 성덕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공연을 보시고 조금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려운 순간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백승환 덕후. 그의 노력과 열정이 만든 몸짓이 세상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들기를 덕후버스가 응원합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가로수와 담장을 따라 언제나 문화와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정동길입니다. 이 정동길 한 골목 귀퉁이에 가죽 공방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벌써 가죽 냄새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끝으로 작은 세상을 만든다. 가죽공예 덕후 송예진. 공방에 왔으면 공방 구경이 예의. 우와, 밖에서 보는 것보다 100배는 더 멋진데요? 덕후의 손길이 곳곳에 묻어있는 이곳은 아담하지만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직접 만든 가죽 제품들을 전시하는 쇼룸, 가죽 샘플들을 전시하는 샘플룸, 가방을 만드는 workroom. 우와, 덕후님, 이 밝기, 이 온도, 습도까지 공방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보통 가죽 공방은 좀 어둡고 무겁던데.
제가 처음에 가죽을 만났을 때 제 삶에 약간 빛이 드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나 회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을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고 디자이너로 대기업에서 승승장구하다가 갑자기 공방을 열고 가죽 덕후로 변신한 송예진 덕후. 오직 가죽이 좋아 인생의 행로를 바꿨다는데요. 아니, 덕후님, 왜 그렇게 가죽이 좋아요?
만졌을 때 가죽은 따뜻함이 느껴지거든요. 물성도 부드럽고 구멍을 뚫었을 때도 그다음에 재단을 했을 때도 약간 받아들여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뭘로든 변신할 수 있어요. 안에 보강재를 넣으면 되게 하드한 그런 캐리어 같이 될 수도 있고 뭔가 복주머니처럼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무한으로 변신을 할 수 있는 소재라서 그래서 이 가죽의 매력에 제가 푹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송예진 덕후는 최근 가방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는 one pick 가죽 디자이너에 동시에 가죽 입문자들을 수준에 맞춰 잘 가르치기로 소문난 명강사입니다. 우와, 다재다능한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가죽 공예를 많이 배우던데 대체 그 매력이 뭘까요?
목공예나 도자기 같은 경우는 들고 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가죽은 가죽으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내가 원하는 취향대로 컬러대로 선택을 해서 만들 수 있을 뿐만이 아니고 그거를 내가 직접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지인들한테 또 선물해 줄 수도 있고, 그래서 훨씬 활용도도 높고, 그래서 더 가죽공예를 좀 꾸준히 찾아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칼을 갈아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칼 갈아올까요?
네, 제가 갈아갖고 올게요.
좋아요.
오, 제자의 칼을 직접 갈아주는 스승님. 훈훈한 옛날 이야기 같잖아요. <laughs> 우리 덕후님의 칼 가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이렇게 다정하면 수강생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인품도 훌륭하시고 <laughs> 실력도 뛰어나시고 <laughs> 배려심도 좋으신 것 같아요. 배우는 사람의 그런 특성이나 배우는 단계에 따라서 맞춰서 잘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요즘 must have템인 송예진 가죽 덕후님의 가방 만드는 걸 꼭 한번 봐야겠죠? 지금은 무슨 작업하시는 건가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잡혔으면 종이로 도안을 떠야 되거든요. 이 가죽을 재단을 할 때 이 종이를 대고 그대로 재단을 하기 때문에 1:1 스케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약간 종이로 만드는 갓샘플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도안을 하고 나서는 이렇게 원래 생각했던 가죽에 한번 대봐요. 대보고 꺾어도 보고 전체적으로 사이즈 대비해서 두께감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본 다음에 제가 예상했던 그림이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재단을 시작을 하는 거죠.
가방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수십 번 두드리고 다듬어야 하는 법. 그 과정을 함께하는 공예 도구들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데요. 이 중 덕후가 가장 사랑하는 도구는 뭘까요?
칼인 것 같아요. 재단이 모든 작업의 기초가 되거든요. 얘는 적당해요, 모든 게. 칼날을 다듬기도 조금 수월하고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으면서 그래도 한 번 제대로 잘 갈아 놓으면 작업을 한 4-5시간 정도 동안은 충분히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나무도 거칠지 않고 표면이 잘 다듬어진 그런 나무라서 제가 되게 애용하는 칼입니다.
덕후가 도구만큼이나 사랑하고 아끼는 것은 바로 가죽. 이 많은 가죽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 되게 많이 가졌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죽이 별로 없으니까 시장에 나가서 엄청 많이 발품을 팔았었거든요. 그것만 해도 며칠이 걸렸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마음에 드는 가죽이나 오래도록 쓰거나 추천을 해줄 만한 그런 가죽이 있겠다 싶으면 미리 쟁여두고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으니까 발품을 파는 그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요즘 이 가죽을 보면 아, 되게 많이 성장했다? 많이 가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하는 PR 작업. 바로 가죽의 테두리를 깎아서 전체 가죽의 두께를 맞춰주는 단계인데요. 이 PR 작업이 끝나면 재단한 가죽 조각들을 붙이는 본딩 작업을 시작합니다.
다 만들고 나서 보내기가 싫었었어요. 1부터 10까지 다 하나하나 제 손으로 한 거다 보니까 그 만들면서 느낀 그런 애정, 정성, 이런 노력 같은 것들이 주문 제작 해주시는 분들은 그 가치를 아시니까 잘 내보내고 이 업을 오래 하다 보니 이것은 나의 업이다 이런 생각을.
가죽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행복하다는 그녀. 무아지경으로 가죽에만 집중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덕후에게는 힐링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완성도 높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죠.
천은 한 번 더 박으면 되거든요. 근데 가죽은 구멍을 어떻게 메울 수가 없어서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에요. 미싱 자체도 매우 섬세한 기계고 긴장을 하고 시작을 하죠. 그리고 저희가 또 폰팅 해가지고 합체를 해서 요걸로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얇은 한 장의 가죽이 이렇게 멋스러운 가방이 된다는 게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이 모든 과정을 하나하나 손으로 직접 만든다니 열광하면 다 한다! 이게 바로 덕후 정신이죠.
이렇게 마음에 드십니까?
네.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하세요?
뜯어야죠.
이런 단호함과 고집이 바로 덕후의 기본! 자, 그럼 송예진 덕후님은 어떤 가방을 만들고 싶으세요?
약간 이 가방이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한 라인이나 형태감을 제일 잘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요. 약간의 곡선과 약간의 직선 이런 것들로 좀 딱 떨어지는 심플하고 모던한 그런 디자인을 추구를 하는 편인데 이 디자인이 제가 생각하는 그런 방향성과 많이 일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날 도로 위에서 덕후를 만났습니다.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가죽 시장을 가고 있어요. 시즌에 한 번씩은 뭐 트렌드도 보고 뭔가 새로운 가죽이나 좀 샘플 할 만한 그런 가죽들을 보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성수동 가죽시장의 전문 매장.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가죽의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 매주 이곳을 들른다는 송예진 덕후.
알리아스랑
둘, 넷, 여섯, 여덟 가지?
네.
그 가죽의 값어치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 가죽의 값어치를 충분히 발휘해서 가방을 만드실 줄 아는 대표님이죠.
대표님, 사장님, 우리 송 대표님은 덕후인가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지껏 보내온 모든 시간을 가죽 공방을 위해서 보내왔고요. 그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계속 더 그럴 것 같아요. 확실한 덕후입니다.
가죽이 좋아 안정된 삶의 길을 내려놓고 그 길에서 열정과 열광을 성공으로 바꾼 송예진 덕후.
저는 가죽 덕후입니다.
앞으로도 그 길이 질 좋은 가죽길이길 덕후버스가 응원합니다. 꿈을 꾸는 것은 참 쉬운 일이죠. 머리로 상상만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꿈을 현실로 만드는 일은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요. 오늘 만난 세 명의 덕후들은 자신의 꿈과 상상을 삶의 모습으로 직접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는 덕후들을 덕후버스가 뜨겁게 응원합니다.